자, 과태료의 부과 요건, 과태료 부과 요건, 과태료 부과 요건. 과태료를 부과한 거는 사실은 법에 정해져 있는 또는 조례에 정해져 있는 의무를 이행하지 않은 거에 대한 제재지. 근데 형벌을 부과하지 않는 거는 이거는 형벌을 부과할 정도로 중대한 게 아니니까 입법자가 과태료를 선택한 거야. 그러니까 입법자가 법령 조례에서 과태료를 부과 요건을 규정해 놓고 있는데 법에 근거 없이는 과태료를 부과할 수 없다고 아시겠어요? 같이 과태료 부과 요건. 여기 하나 더 추가된 게 아까 부징재집. 그러니까 부징재집. 부과, 징수, 재판, 집행의 절차에 관한 선생님 일반법이라고. 일반법. 뭐가? 질서위반행위 규제법이. 근데 이 법은 과태료를 부과하는 법이 아니라고 그래서 과태료를 부과하는 법이 아니라고 그래서 아시겠어요? 과태료를 부과하는 법은 별도의 개별 법령과 별도의 뭐 조례들이 있다. 조례들이 이렇게. 도로교통법 위반하면 과태료 부과하잖아. 식품위생법 위반하면 과태료 부과하잖아. 소방기본법 위반하면 과태료 부과하잖아. 각종 법들이 과태료를 부과하는 법이라고 아시겠어요? 그러니까 이게 개별법에도 각각의 과태료의 부과 요건들이 규정되어 있어. 아시겠어요? 근데 이제 질서 위반의 규제법에도 이 요건에 관한, 요 개별법에도 있지만 요건에 관해서 어떤 통칙적인 규정들이 존재한다고. 통칙적인 규정. 아시겠어요? 집단 동그라미. 부징재집의 절차에 관한 일반법이라고. 일반법. 아시겠어요? 자, 근데 선생님 봐봐봐. 잠깐. 각 특별법. 각 특별법. 또는 개별법. 일반법. 같이 일반법. 여러분, 특별법하고 일반법 간에는 이 특별법이 우선 적용돼. 근데 질서 위반의 규제법은 특별법이야, 일반법이야? 일반법. 얘가 먼저 적용되는 게 얘가 적용되는 게 원칙이라고. 아무 말 없으면. 얘는 일반법이야. 뭐라고? 그래서 어떻게 원칙이냐면 각 개별법에 정해진 바가 없으면 일반법인 질서 위반의 규제법이 규정한 바에 의한다. 이렇게 돼야 돼. 아시겠어요? 자, 근데 얘는 일반법임에도 불구하고 그렇게 규정돼 있지 않아. 이 법이 우선 적용된다. 뭐라고? 일반법임에도 불구하고 개별법이 절차에 관해서는 우선 적용되는 게 아니라 일반법인 질서 위반행위 규제법이 우선 적용한다고. 그래서 시험 내는 거야. 통상적인 특별법과 일반법 관계하고 다르기 때문에. 아시겠어요? 얘 과태료란 말이야. 과태료. 과태료는 행정형벌이야, 행정질서벌인데 과태료를 부과하는 부과권자가 오로지 행정청만이 부과할 수 있는 게 아니야. 재판장에서 법관도 부과할 수 있어. 법관도. 그러니까 예전에는 비송사건 절차법에 의해서 절차적으로 진행하니까 그게 크게 구별 안 했지만 요 질서의 위반의 규제법이 만들어졌거든. 그러면 요 과태료에 대해서 모든 과태료가 질서 위반의 규제법의 규제 대상이냐? 그렇지 않다고. 여전히 비송사건 절차법에 의해서 규율이 되는 과태료도 존재한다고. 아시겠어요? 522페이지에 금전적 조치 중에 제일 먼저 나온 게 이렇게 과징금이잖아. 과징금. 같이 과징금. 그 다음 넘겨봐. 넘겨오면 523페이지에 로마자 2번에 뭐가 나와 있냐면 같이 가산금, 가산세. 가산금, 가산세. 여러분 가산세는 세자 들어있죠? 그것도 세금이야. 가산금은 세금이 아니고. 가산세는 세가 붙어있잖아. 가산세는 세금이라고. 세금. 세금의 일종이야. 가산금은 세금이 아니라고. 가산금은 지난번에 했잖아. 지연이자야. 납부기한까지 안 내면 원금만 내야 되는 게 아니라 연체이자를 내야 돼. 연체이자를. 연체이자가 가산금이야. 아시겠어요? 그러니까 여기 지금 과징금이 있고 여기 이제 우리 주로 세법에 응? 세법. 세무사 공부하거나 공인회계사 공부하게 되면 여러분 세무사 자격증을 따는 데 있어서 두 축이야. 행정법하고 회계지식이 두 축이라고. 아시겠어요? 법지식하고 회계지식이, 회계는 수학이 아니라 산수야. 하나의 약속을 해놓은 거란 말이야. 기업 회계 기준에서. 요 가산금이 있고 이제 가산세가 있는데 사실은 뭐도 있냐면 원래 부담금이라는 것도 있어. 부담금. 같이 부담금. 부담금. 이 부담금도 마구잡이로 걷어들이기 때문에 그래서는 안 되겠다고 해서 한 10여 년 전에 요것도 좀 명확하게 통제를 해야 되겠다고 해서 부담금 관리 기본법이 제정돼 있어. 과징금, 가산금, 가산세. 가산세. 사실은 부담금, 다른 말로 이걸 또 부과금이라고 해. 다른 말로 부과금. 응? 부과금. 요게 이제 행정절차법 제40조의 3에 이게 돌아왔단 말이야. 지난번 행정절차법도 얼마 전에 개정이 됐다. 개정되면서 세 가지가 돌아왔단 말이야. 요거하고 그 40조 2 보면 40조 2가 뭐야? 행정계획이지. 행정절차법 40조 2가 뭐야? 40조 4가 행정계획. 그 다음에 40조 2가 확약. 아시겠어요? 확약. 확약. 위반 사실의 공표. 행정계획. 확약하고 행정계획도 규정이 없다가 들어왔는데 그 사이에 요것도 들어왔다고. 요것도. 행정기본법이 아니라 무슨 법? 행정절차법. 까먹지 마. 눈 크게 뜨고 가야 돼. 거기 행정기본법으로 써있으면 틀려. 지문에 행정절차법이야. 그래서 명단 공표가 있고 넘겨보게 되면 532페이지 오면 같이 공급거부, 공급거부, 관허사업 제한.
그러니까 금전적 조치로서 과징금, 가산금, 가산세. 비금전적 조치로서 명단 공표, 공급 거부, 과로사업 제한. 근데 요건 간단히 알면 돼요. 요걸 시험 문제 물어보진 않을 거예요. 근데 이건 알아야 돼요. 이건 이제 최근에 개정된 게 있으니까. 그리고 요건 원래 잘 내. 과징금. 굳이 이야기하면 여기서 제일 중요한 건 얘네 둘이야. 얘네 둘. 얘네 둘을 꼭 정리해야 돼. 아시겠어요? 그리고 요거는 지난번에 선생님이 가산금, 가산세, 또 가산금에도 일반 가산금이 있고 이제 중가산금 있잖아. 중가산금. 지난번에 과태료 하면서 했단 말이다. 그래서 먼저 여러분 교재 그 522페이지 보시면은 로마자 1번에 같이 과징금, 별표. 과징금 시험 잘 내. 여러분 이제 뉴스에 주로 이제 과징금이 주로 기업들한테 부과가 된단 말이야. 기업들한테. 뉴스 하면은 이번에 공정거래위원회가 뭘 적발해가지고 기업들이 법을 위반했겠지. 그걸 적발해가지고 과징금 얼마를 때렸다 막 이런 이야기 자꾸 나온다. 자주 나와 뉴스에. 자주. 근데 뉴스 들으면 과징금 나오면 여러분 귀가 이만큼 커져야 돼. 오, 내가 아는 소리가 나오고 이렇게. 어? 그동안에는 과징금이 너는 너고 나는 난데. 어? 그럼 과징금이 뭐냐? 과징금은 얘가 돈을 벌었어. 돈을 벌었는데 정상적으로 돈을 번 게 아니라 법을 위반해서 돈을 번 거야. 법을 위반해서. 법을 위반한 게 불법적으로. 뭐라고? 그 얘는 정상적으로 번 돈이 아니기 때문에 얘 이익을 얘한테 가져가도록 하면 안 돼. 안 돼, 안 돼. 법을 어겨서 번 돈은 걔 돈이 아닌 거야. 아시겠어요? 그래서 그래, 너 열심히 벌어라. 기업들은 제일 무서워하는 게 돈이야. 잠깐 깜빡 갔다 오는 거는 무서워하지도 않아. 원래 그 사람들은 태생적으로 돈을 좋아하는 사람들이야. 자기 인생 목표가 돈이야. 기업들은. 그런 사람들이 부지기수야. 이 사람들은 정말 회사가 월등하게 잘 나가지 못하면, 나간다면 그때 이제 창피하지. 유명 인사가 되어 있으면 이제 명예나 신용을 건드려야 되는 거고, 그 전까지, 성공하기 전까지는 그냥 돈에 목숨을 걸어. 그래서 열심히 벌었는데 돈을 뺏어가 버리면 그냥 허탈하지. 그래서 공정거래위원회는 우리가 뭐라고 하냐면 기업검찰이라고 그래요. 기업검찰. 실질적으로 검찰이 기소권을 갖고 있는데 이 공정거래법을 위반한 거에 관해서는 검사가 기소를 못하고 공정거래위원회가 고발을 해야 돼. 고발을 해야 검사가 기소할 수 있어. 공정거래위원회한테 뭐가 있냐면 전속고발권이 있어. 무슨 권? 전속고발권. 일반 국민들은 고발할 수 없고 검사도 자기 마음대로 기소 못해, 이 사건은. 아시겠어요? 그리고 1심 사건이 서울고등법원이야. 서울고등법원. 또 지방법원도 재판하는 게 아니라. 그래서 공정거래위원회가 있는데 이 과징금은 하나의 법에만 규정된 게 아니라 여러 가지 법에서, 관련 행정법에서 위반하게 되면 과징금을 때릴 수 있도록 돼 있어. 근데 요 과징금이 최초로 규정된 게 아까 독점 규제 및 공정거래에 관한 법이야. 독점 규제 및 공정거래에 관한 법. 줄여서 독금법. 그것도 이제 경제법의 일종이야. 뭐라고? 경제법 안에는 독금법만 있는 게 아니라 뭐 소비자 기본법도 있고 약간 규제에 관한 법률도 있고 여러 가지 법들이 있어. 아시겠어요? 하여간 경제법 영역에서, 무슨 법? 경제법 영역에서 그중에서 독점 규제 및 공정거래에 관한 법률에서 최초로 뭐가 규정됐다고? 과징금이. 과징금이 뭐라고? 법을 어겨서 번 돈을 뺏는 거라고. 그러니까 법을 어겨서 번 돈이니까 이게 불법적 이익이야. 불법적 이익.
불법적 이익을 박탈하는 거야. 박탈. 같이 박탈. 박탈. 다른 말로 같이 환수. 이거는 정당한 이득이 아니잖아. 불법적 이득은 다른 말로 부당이득. 같이 불법적 이득. 부당이득. 환수. 또 행정조사는 뭐냐면 자료나 한마디로 정보 수집 활동이야. 의무를 불이행했었을 때 의무를 이행시킨 게 아니라 같이 자료, 정보 수집 활동. 그러니까 자료, 정보 수집 활동. 자료, 정보 수집 활동. 쉽게 하면 정보 수집 활동. 조사를 통해 가지고 요 정보를 수집한다면 정보를. 자, 요 조사를 통해서 어떤 자료나 정보가 나오게 되면 굳이 하자면 같이 fact finding, fact finding. 사실을 이제 정확하게 파악하게 된다고. Fact comprehension. 사실을 정확하게 알아야 문제점을 알고 나서 요걸 바탕으로 법을 만들든지 아니면 정책 결정을 하든지. 그 중에는 여기 이제 정책 결정, decision making, decision making. 여기 정책 결정을 하는 데서 올바른 정책 결정을 해야 되는데 이게 잘못돼 버리면은 정책 결정이 엉망진창이 되는 거야. 어? 지금 현상을 정확하게 파악해야 문제점이 무엇인지를 파악해내고 그리고 이에 대응해서 올바른 정책 결정을 한단 말이야. 그리고 이거는 올바른 정책 결정 전에 준비작용이야. 그러니까 준비작용. 올바른 정책 결정을 하려면 사실을 정확하게 파악하게 해야 되고 사실을 정확하게 파악하기 위해서 조사를 한다고, 조사를. 그 조사를 통해서 정보를 모으는 거라고, 모으는 거. 한마디로 정보 모으는 게 행정조사야. 영어로 하면 investigate, investigation. 행정기관이 정보나 자료를 수집하는 게 조사인데 그 정보나 자료가 왜 필요하냐면 그 앞에 봐. 정책을 결정하거나 직무를 수행하는데. 아시겠어요? 여기 정책을 결정하거나 직무를 수행하는데 어? 가급적 올바르고 효율적인 정책 결정을 하고 직무 수행해야 될 거 아니야. 그냥 사실도 모르고 그냥 무턱대고 하겠어? 먼저 진상 파악을 정확하게 해야지. 그러면 결국 여기 올바른 정책 결정이나 직무 수행을 하기 위해서는 요 조사작용을 통해 가지고 현상 자체가 정확하게 파악돼야 올바른 정책 결정을 할 수 있단 말이야. 무슨 알겠어요? 한마디로 하게 되면 행정조사는 자료 정보 수집 활동이고 요 자료 정보 수집을 통해서 올바른 사실관계를 파악하고 그 다음에 요에 대응하기 위해서 올바른 정책 결정과 직무 수행이 이루어지니까 조사가 똑바로 이루어지면 아무래도 정책 실패가 줄어들겠지. 정책 실패가.
외우지 마. 행정기관이 궁극적으로는 얘를 위해서 얘를. 정책 결정하거나 올바른 직무 수행을 하기 위해서 준비작용으로 자료나 정보를 수집활동이 이게 뭐다? 이게 뭐다? 행정조사. 이게 여러분 입에서 그냥 행정조사 뭐냐 그러면 자료 정보 수집활동이다 이렇게 답이 나와야 돼. 행정절차법 공부하는데 이게 여기서 출발하는 거야. 우리 행정처분, 행정작용에 있어서 적법 절차를 구현하기 위해서 법률이 제정돼 있는데 그 법률이 행정절차법이야. 행정절차법. 여기 적법 절차는 따라가 헌법 원리야. 뭐라고? 헌법의 기본 원리라고. 헌법의 원리. 이 헌법인 적법 절차 원리가 얘가 두 개 있죠. 근데 우리 헌법에는 규정은 행정 절차가 아니라 형사 절차와 관련해서 적법 절차가 규정이 돼 있어. 그 규정대로 형사 절차에만 적법 절차가 적용되는 거냐? 아니. 기본적으로 국민의 인권, 국민의 권리를 제한하거나 국민의 인권을 제한하는 데 있어서는 당연히 적법 절차가 적용이 아시겠어요? 당연히. 이 행정절차법이 사실 이제 96년도, 1996년도에 제정이 돼서 이게 98년 1월 1일부터 시행이 되고 있는 거라. 아시겠어요? 그러니까 96년 전까지는 절차법이 없었어. 절차법은 없었고 수많은 개별법에 뭐 절차 규정에 뭐 흩어져서 존재하고 있었어. 그럼 이거 만들어지니까 여기 절차 규정 없어진 게 아니라 있어. 근데 요거 없어도 여기 행정절차법이 96년도에 제정이 돼서 98년도에 시행되고 있는 무슨 법이 있더라? 일반법이죠. 일반법. 일반법이 없고 개별법만 흩어져 있다가 이제 일반법도 96년도에 제정돼서 몇 년도부터 시행되고 있어? 1998년도. 꽤 지났지? 예. 행정의 성립요건은 주체, 형식, 절차, 내용상의 요건을 갖추고 내부적 성립요건이야. 얘가 표시가 되면 성립이 되고 요 표시가 상대방한테 도달이 돼야 되는데 이 도달은 현실적으로 그 내용을 아는 게 아니라 객관적으로 알 수 있는 상태가 되면 돼. 근데 이제 도달이 돼야지 효력 발생하니까 요 도달시키기 위한 하나의 방법이 송달이야, 송달. 도달시키기 위한 방법 중에 하나가 뭐라고? 송달, 송달. 도달하고 송달은 다른 말이야. 도달이 돼야 효력이 발생하는데, 그리고 요 송달에 관한 일반법은 민사소송법이야, 민사소송법. 민사소송법. 근데 우리 행정절차법에도 개별법으로서 송달에 관한 규정이 있어. 여기 행정절차법 14조, 15조라고. 중요한 조문이야. 행정절차법 따라 14조, 15조, 14조, 15조. 14조가 송달인데 우리 행정절차법의 송달 방법은 5가지가 규정되어 있어. 5가지가. 그러니까 우편 동그라 우편. 그러니까 우편 송달. 그 다음에 교부 송달. 정보통신망 이용을 위한 송달. 그게 뭐냐면 인터넷 여러분 이메일 주소 보내준 거 아시겠어요? 그러니까 우편, 교부, 정보통신망. 한 번 더 우편, 교부, 정보통신망.
그런데 2항하고 2항 교부송달에 관해서 좀 자세하게 규정되어 있는데 여러분 직접 가서 주려고 했는데 본인은 없어. 본인은 없고 누가 있냐면 그 본인의 사무원이나 피용자나 동거인이 있어. 아시겠어요? 본인이 아닌 사람한테 줄 수 있다고. 근데 본인이 아닌 사람이 정당한 사유 없이 아, 본인한테 주세요. 왜 저한테 줍니까? 라고 거부한단 말이야. 그러면 그 사실을 수령확인서에 적고 거기에 놓고 올 수 있어. 여기 뭐냐면 유치송달이야. 그러니까 유치송달. 그러니까 지금 우편송달, 교부송달, 정보통신망 2호 송달, 유치송달. 어? 우리 하나 더 있어. 사항하고 사항. 다음 각호의 어느 하나에 해당하게 되면 이제 두 가지 사유인데 송달받을 자의 주소를 통상적인 방법으로 확인할 수 없는 경우와 송달이 불가능한 경우에 주자 동그라미, 불자 동그라미, 주불, 주불. 어차피 이건 그 사람한테 전달할 수 없어. 전달할 수 없으니까 도달 안 되겠지. 영원히 이렇게 할 수는 없잖아. 어차피 걔 안 볼 거야. 그러면 알기 쉽도록 관보, 공보, 게시판, 일간 신문 중에 하나야. 그리고 인터넷은 중이 아니라 애도야, 애도. 관보, 공보, 게시판, 일간 신문 중에서 하나는 한 거. 내가 관보를 했다 플러스 인터넷. 공보를 했다 플러스 인터넷. 그러니까 인터넷 애도. 요게 뭐냐면 공시송달이야. 뭐라고? 그러니까 우리 행정절차법에는 송달이 5가지가 규정돼요. 우편송달, 교부송달, 인터넷 송달, 유치송달은 놓고 오는 거야. 유치송달, 같이 공시송달. 공시송달에는 사유가 두 가지가 있어. 주불, 주소를 알 수 없는 경우. 그 사람이 누구인지는 알아. 근데 보내려면 주소지로 보내야 되잖아. 주소를 알 수 없어. 그 다음 송달이 불가능한 경우. 주소 모르는 경우. 송달이 불가능한 경우. 요거 하나만 쓰면 안 돼. 공시송달 어떻게 한다? 관보, 공보, 게시판, 일간신문 플러스 인터넷. 이렇게. 상대가 본다고 안 본다고? 안 봐. 그러니까 게시한 날로부터 그냥 14일 지나면 그냥 안 것으로 간주해버려. 어차피 걔 안 볼 거야. 근데 여러분 몰라도 되는데 여기 민사소송법에 따르면 보관함 송달도 있고 막 그래. 아시겠어요? 얘만 있는 게 아니라 송달의 방법이 더 많아. 아시겠어요? 그래서 우리 행정절차법에 보관함 송달이 규정이 틀려. 이게 5가지 기억해야 돼요. 우리 행정절차법에 있는 송달의 방법은 모든 송달이 다 규정되는 게 아니야. 5가지만. 몇 가지만? 5가지만.